<clears throat> 레아, 이제 네 차례야.
무대로 간다. 뛰쳐나가면 운다.
가, 가, 가.
I wanna be a cheerleader. I wanna dance, be a leader. I'm gonna be a cheerleader. I'm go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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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my way to the team. Dance, dance, dance my way to the team.
이런. 내일은 더 잘할 거야. 아, 2분 더.
레아, 일어나. 학교에 늦겠어.
아! 치어리더 오디션? 오늘 하루가 끝나기 전까지 다이아몬드 500개가 필요한데. 아, 성공하고 말 거야.
레아, 괜찮니? 괜찮아? 건강한 아침이라. 뭐 하는 거야? 얘야, 접시나 치워.
설거지 또는 패스. 오케이. 다이아몬드는 왜 안 줘? 아!
<clears throat>
고작 다이아 10개?
다이아몬드? 알바나 해.
침대 정리하기 혹은 패스. 다이아몬드를 받자고.
Look how my diamonds rise, rise so high, 'cause I'm aiming for the big prize, that's right. I'll do this, fix that, everything will be done on time. So that I'll Get my diamonds, dance and shine, shine, shine.
아, 이런. 아, 완전 시간 낭비였군. 유연성 테스트를 해보자. 아, 쥐가 났어. 이런. 아, 청바지 또는 화려한 옷. 당연히 특별한 걸 입어야지.
Wow, look at me, I'm a hottie. So cute, so cool, so naughty. Wow, look at me, I'm so nasty.
<laughs> 마음에 드네. 선택의 여지가 없지.
으액, 제 원피스 좀 봐. <laughs> 원피스 예쁘네.
야, 학교까지 태워줄까?
그럴싸한 변명은 너무 비싸. 미안. 차 알러지가 있어서.
뭐라고?
아, 맥스, 그냥 가자.
안녕.
뭐, 그래도 춤 연습은 할 수 있겠지.
I wanna be a cheerleader. I wanna dance, be a leader.
아, 미안해. 괜찮아?
난 괜찮아, 괜찮아. 와, 원피스 예쁘다. 봐.
멋지다.
여기 좀 보여줄까?
아, 응, 그래.
아하.
와, 진짜 멋지다.
배워볼래?
물론이지.
내가 보여줄게.
거기, 너, 나 좀 도와줘.
내가 도와주면 날 분명 팀에 넣어주겠지?
탐폰? 뭐야?
열어봐.
아!
오, 아,
레아, 왜 그러는 거니?
그러니까 쥐가 있었어요.
아하, 이따 남아.
나도 껴줄 수 있어?
미안, 소리 지르는 걸론 충분하지 않아서.
야, 영화 보러 갈래?
쟤 좀 봐. <laughs>
미안, 좀 바빠서.
아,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아, 다이아몬드가 더 필요해.
야, 레아, 레아, 너 자는 거야?
아니야. 좋은 칭찬 아니면 이상한 칭찬? 뭐? 맥스야, 너 머리가 감자같이 생겼다.
<laughs> 레아, 너 정말 웃기다. 그래서 오늘 밤에 올 거야?
생각해볼게.
아, 그래. 나중에 보자. 안녕.
아, 다이아몬드가 더 필요해. 다이아몬드가 필요해. 이제 파티에 갈 수 있어. 내 짝사랑이 올 텐데 당연히 화장을 해야지. 화장 잘 먹었네. 와! 옷이 필요하겠어. 하! 이것도 괜찮아.
레아, 내 바지 어딨어?
아! 완벽해. 오! 우와, 다들 너무 멋지다.
레아, 옷 예쁘다.
거기 조심해.
여기 있는 건 다 너무 비싸잖아. 다이아몬드가 부족해.
너 정말 멋졌어.
뭐야? 아! 아! 아무 일도 없네? 아, 난 자유야!
No more diamonds, I'm free. I'm free. Look, I'm still here standing. I'm free. I can move my body, dance like there's nobody around. No more diamonds, I'm free. They're not my best friend, not for me. No more diamonds, I'm free. 'Cause I'm diamond free, I'm free.
칭찬을 해봐.
네 옷 진짜 예쁘다.
너 치어리더 팀에 들어올래?
고마워. 응, 좋아. 정말 고마워. 이 게임은 대체 누가 만든 거야? 다이아몬드라니.
모르겠네.